펀치. 오.
Scraper.
Metal scraper.
Plastic scraper.
왜 꺼지지?
Plastic scraper. 아니야, 다 드세요. 백 개 먹어.
아니 아니 이거 안 돼.
아 근데 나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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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언니 됐어.
뿌리고
고기를 구이고 야채
음, 오케이.
사람 얼굴처럼 생긴
고기도 안 먹고. 싫어.
나 그거 총명명에 나오는 그 좀 야독한 거 아니야?
언제 달라질지 몰라.
할 거야.
Get your up.
중간이었다. 배고파 죽겠어.
배불러. 고가지에서 막혔다.
아 진짜? 내 둘다
모카빵 좋아해요?
우리는 남자
더 줄걸요?
좋다.
왜?
아홉 개가
정말.
내 하지 마, 내 거야. 내 이픽이야.
걸전하라 팔 아프면.
원픽 누구네요? 나?
조승이. 아 꺼져.
이백오십.
네.
오 박력.
어, 육.
이걸 실제로 봐야 돼, 실제로.
이게 총 아홉 개 정도가 나올 거예요.
아홉 개요.
아홉 개. 우리 또 애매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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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세게 세게 내가 두 개.
지금
메꿔주세요.
하나 두고 문제.
총 무게 나누기 구도 한번 해봅시다.
총.
이삼공육 나누기 구.
계산기 든 사람 없어요.
들어갈게요.
암산으로 할게요.
어 가능? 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암산 가능?
어, 이백오십육이야.
이백오십육이죠.
처음에 한 게 많잖아.
나누기 구를 하니까 이오육 정도가 나왔다 싶으면 나중에 이백오십 하라고 했을 때 또 덩어리가 좀 남을 거잖아요. 그래서 나누기 구를 해버리면 따로 나눠 붙일 필요 없이 이오육으로 해가지고 끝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갑자기 많아지네. 이오, 이오육, 이오육.
건포도?
무게가 많이 나가.
각자 조금씩 틀릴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이오육 해놓고 하다 보면 어떻게 둥글린지는 가볍게 한번 둥글리는 적을 보여드릴게요.
방금 무게 재고 둥글리기 하다가 건포도가 떨어졌어요.
자.
안 주워 담아도 돼요?
그, 그래서 그것 때문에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요게 건포도가 들어있는 반죽이기 때문에 둥글리기 할 때 주의하시자면 되도록이면 건포도가 표피 위에 안 보이도록 해주고, 제가 큰 덩어리가 큰 빵 이렇게 살짝 조금씩 내려가면서 구십 도로 꺾어 달라는 말씀드렸었죠.
네.
너무 세게 하지 말고 가볍게.
표피가 매끈해지면 끝이에요. 그 다음에는 기포를 너무 뺀다거나 그러지 마시고 표피를 매끈하게 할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피만 매끈하면 그 다음에 아랫부분을 꼬집어서 마무리시키면 돼요. 기포가 여기 과다하게 좀 많이 생겼다 싶으면 한번 통통 때려주는 정도로 없애버리고 매끈하고 약간 타원형스럽게 만들어 주시는데, 이거 만들어 주실 때 너무 많이 끌어 당기지 말고 여러 번 하지 말고 한 내 손바닥만 크기 정도로 나왔다 싶을 정도, 손바닥 내 이 정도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꼬집꼬집 안 해요?
네.
꼬집꼬집 했어요.
해요.
꼬집꼬집 여기 했어요.
아이, 죄송합니다.